서울 한복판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지하 통로에서 하루를 버티는 노인이 있었어요. 누군가는 그저 늙고 냄새나는 노숙자로만 봤지만 사실 그는 한때 수백 명을 이끌던 성공한 사업가였죠. 그러나 모든 걸 잃은 뒤 세상은 잔인하게 등을 돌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누구도 예상 못한 순간에 그의 과거가 드러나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이 단숨에 뒤집히게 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지하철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지하 통로, 새벽 5시. 김정수는 찢어진 골판지 위 잠에서 깹니다. 70세 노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과 수염이 엉켜 있어요.
아, 또 비가 새는군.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을 손으로 받으며 중얼거립니다. 옆에는 주워온 알루미늄 캔들이 비닐봉지에 담겨 있죠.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를 피해 걸어갑니다. 한 젊은 여성이 코를 막으며 빨리 지나쳐요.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악취 정말. 김정수는 고개를 푹 숙입니다.
미안합니다.
사실 한때 그는 대한건설의 대표였어요. 직원 300명을 거느린 중견 건설업체였죠. 하지만 부동산 버블이 꺼지면서 연쇄부도가 시작됐습니다. 협력업체들의 손해배상 소송이 줄을 이었고 사기꾼들이 그의 회사 이름을 도용해 피해를 키웠어요. 사장님, 저희 월급은 언제 받죠?
죄송합니다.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어요. 회사는 문을 닫았고 집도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죠. 모르는 사람들의 빚독촉이 너무 무섭고 힘들어요. 저는 더 이상 못 살겠어요. 가족들은 하나둘 곁을 떠났어요. 이제 김정수는 하루 종일 캔을 주워 겨우 3,000원을 벌어요. 그 돈으로 편의점 삼각김밥 하나를 사서 하루를 버팁니다. 오늘도 캔을 줍기 위해 거리로 나왔어요. 을지로 대로변을 걸어가는데 큰 현수막이 눈에 들어옵니다. 대한건설과 신성그룹 공동주최 아시아 인프라 투자 포럼. 김정수는 걸음을 멈춥니다. 대한건설, 자신이 세운 회사 이름이에요.
이런, 내 회사 이름을 누가 쓰고 있나.
현수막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신성그룹이 대양건설이란 이름을 인수해서 쓰고 있는 거였어요. 호기심이 생겨 행사장 쪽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코엑스 컨벤션 센터 앞은 검은 정장을 입은 사람들로 북적여요. 고급 승용차들이 줄지어 서 있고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
김정수는 멀리서 바라만 봐요. 한때 자신도 저런 자리에 있었다는 게 꿈만 같습니다. 경비원이 다가와 말해요. 어르신, 여기서 뭐 하세요?
아, 그냥 구경하는 거예요.
초대장 있으세요? 김정수는 고개를 젓습니다. 그럼 저쪽으로 가세요. 여기는 관계자만 출입 가능해요. 쫓겨나듯 뒤로 물러서지만 김정수는 쉽게 발길을 돌리지 못해요. 자신의 이름이 걸린 행사를 보고 싶거든요. 오후 2시 행사 준비가 한창입니다. 신성그룹 행사 본부장 박민호가 직원들에게 지시하고 있어요.
음향 체크 다시 해보세요. VIP석 꽃 장식도 점검하고요.
네, 본부장님. 박 본부장은 까다롭기로 유명해요. 작은 실수도 용납하지 않거든요. 그때 한쪽 구석에서 뭔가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낡은 외투를 입은 노인이 기둥 뒤에 숨어 있어요. 바로 김정수였던 거죠.
저기 저 사람 뭐야?
박 본부장이 직원을 불러요.
김대리, 저기 노숙자 좀 내보내.
네, 알겠습니다. 김 대리가 다가가 말해요. 어르신, 여기 일반인 출입 금지 구역이에요. 김정수는 당황합니다.
죄송해요. 그냥 잠깐 구경만 하려고요.
안 돼요, 나가세요. 하지만 김정수는 쉽게 움직이지 않아요. 자신의 회사 이름이 걸린 행사잖아요. 박 본부장이 직접 다가옵니다.
이 아저씨, 경비가 나가라고 했는데 왜 안 나가요?
제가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있을게요.
냄새부터 나는데 무슨 소리야?
주변 직원들이 웅성거려요.
정말 냄새나네. 노숙자가 왜 여기 있어? 빨리 내보내야지.
박 본부장 목소리가 높아져요.
보안 불러서 강제로 내보내세요.
김정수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요. 하지만 참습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직원 한 명이 뛰어와요. 본부장님, 큰일 났어요. 왜 그래요? 통역사가 갑자기 못 온다고 연락 왔어요. 박 본부장 얼굴이 하얗게 변해요. 뭐라고요? 지금이 몇 시인데? 코로나 확진 판정 받았다고요. 대체 통역사도 구하기 어렵대요. 행사는 1시간 후에 시작이에요. 해외 투자자들이 벌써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제 시작인데 미쳤어? 어떻게 하라고?
박 본부장은 이리저리 뛰어다녀요.
통역사 아무나 구해와요, 당장.
알아봤는데 다들 일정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회장님이 얼마나 화내실지. 직원들은 허둥대기만 해요. 마땅한 대책이 없거든요. 방송이 나와요. 5분 후 행사 시작 예정입니다. 관계자 여러분은 준비해 주세요. 박 본부장은 식은땀을 흘려요. 어떡하지, 이러다 행사 망하는 거 아니야? 모두가 우왕좌왕할 때 김정수가 조용히 다가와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박 본부장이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해요.
어르신은 좀 빠져주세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통역이 필요하시다면서요. 제가 할 수 있어요.
박 본부장이 코웃음을 쳐요. 노숙자가 무슨 통역을 해요. 농담도 유분수지. 하지만 김정수는 포기하지 않아요.
저 영어 할 줄 알아요. 한때 해외 사업을 많이 했거든요.
에이, 말도 안 돼. 당장 나가요. 그런데 김정수가 갑자기 영어로 말해요.
I have over 30 years of experience in international business negotiation.
박 본부장과 직원들이 깜짝 놀라요. 발음이 상당히 유창하거든요. 어, 저 아저씨 영어 하네. 김정수가 계속 말해요.
미국에서 5년간 유학했고 건설업 관련 국제 계약을 수없이 진행했어요. 전문 통역사는 아니지만 오늘 행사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습니다.
박 본부장은 여전히 믿기지 않아요. 설마 정말로요? 시간이 없잖아요.
한번 믿어보세요.
방송이 나가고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 다른 선택이 있나요? 박 본부장은 고민에 빠져요. 행사를 망치느니 노숙자라도 써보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정말 할 수 있어요?
네, 맡겨주세요.
직원들이 수군거려요. 본부장님, 정말 믿어도 될까요? 만약 실수라도 하면 어떡해요? 박 본부장이 결정을 내려요. 좋아요, 해보세요. 대신 실수하면 책임질 수 없어요.
걱정 마세요.
김정수는 낡은 외투를 벗어요. 안에 입은 셔츠는 낡았지만 깨끗이 세탁되어 있어요. 직원이 넥타이를 건네줘요. 이거라도 매세요.
고맙습니다.
김정수는 넥타이를 매고 머리를 다듬어요. 그러자 인상이 완전히 달라져요. 어? 뭔가 다른 사람 같은데. 그러게요. 드디어 행사가 시작돼요. 대형 스크린에 아시아 인프라 투자 포럼이라는 제목이 떠올라요. 500여 명의 참석자들이 자리를 가득 메웠어요. 기업인, 정부 관계자, 언론인들이 모두 모였거든요. 사회자가 마이크를 잡아요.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 행사의 통역을 담당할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정수가 단상 위로 올라가요. 조명이 환하게 비추자 청중들이 웅성거려요. 저분이 통역사야? 뭔가 이상한데. 왜 저렇게 늙으셨지? 하지만 김정수는 당당하게 마이크 앞에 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통역을 담당할 김정수입니다.
목소리가 확성기를 통해 회장 전체에 울려 퍼져요. 첫 번째 연사가 영어로 인사말을 시작해요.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It's my great honor to be here today. 김정수가 바로 통역해요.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번역이에요. 청중들의 표정이 달라져요. 어, 꽤 잘하네. 생각보다 괜찮은데. 연사가 계속 말해요. Infrastructure investment in Asia has become crucial for economic development.
아시아 인프라 투자는 경제 발전을 위해 필수불가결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김정수의 통역은 흐름이 끊기지 않아요. 전문 용어도 정확하게 번역하고요. 뒷자리에서 지켜보던 박 본부장이 놀라워해요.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정말 신기해요. 무대 위에 김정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어요. 30년 전 국제사업가의 모습이 되살아났거든요. The key challenges we face include funding shortages and regulatory barriers.
우리가 직면한 주요 과제는 자금 부족과 규제 장벽입니다.
청중들은 이제 완전히 집중하고 있어요. 김정수의 통역 실력에 감탄하면서요. 30분간의 발표가 끝나고 메인 연사가 단상에 올라와요. 글로벌 투자회사 회장인 존슨이에요. Thank you for the introduction. Before I begin my presentation, I'd like to share a personal story. 김정수가 통역해요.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존슨이 계속 말해요. 30 years ago, when I first came to Korea to start business, I met a remarkable person.
30년 전 제가 처음 한국에 사업차 왔을 때 한 분을 만났습니다.
김정수는 차분히 통역하면서도 존슨의 말이 신경 쓰여요. He was a construction company CEO who helped me navigate the complex Korean business environment.
그분은 건설회사 대표였는데 복잡한 한국 비즈니스 환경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김정수의 손이 살짝 떨려요. 설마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Not only did he help with translation, but he also stayed up all night to close our first major deal.
통역뿐만 아니라 첫 번째 대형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밤을 새워가며 도와주셨어요.
김정수는 목이 메어와요. 30년 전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라요. Without his help, my company would never have succeeded in Asia.
그분의 도움이 없었다면 제 회사는 아시아에서 성공할 수 없었을 거예요.
청중들이 웅성거려요. 감동적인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존슨이 갑자기 김정수를 바라봐요. And remarkably, I believe that person is standing right here with us today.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서 계신 것 같습니다.
김정수는 통역을 멈춰요. 목소리가 나오지 않거든요. 존슨이 직접 한국말로 말해요. 김정수 사장님, 정말 당신이 맞나요? 회장 전체가 조용해져요. 모든 시선이 김정수에게 집중되어요. 김정수는 눈물을 참으며 대답해요.
네, 맞습니다.
존슨이 무대 위로 올라와 김정수의 손을 잡아요. 정말 당신이군요. 30년 만이네요. 김정수는 감정이 북받쳐 올라와요. 존슨 회장님, 저를 기억해 주시다니. 어떻게 잊겠어요. 당신은 제 인생의 은인이에요. 존슨이 청중들을 향해 말해요. 이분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그분입니다. 김정수 전 대한건설 대표이십니다. 박수가 터져나와요. 하지만 박 본부장은 얼굴이 창백해져요.
대한건설 전 대표라고?
그럼 진짜 사업가였구나.
존슨이 계속 말해요. 그분 덕분에 제 회사는 아시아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할 수 있었어요. 진정한 신사이자 훌륭한 사업가셨습니다. 김정수가 말해요.
과찬이세요.
저는 지금 많은 걸 잃고 힘들게 살고 있어요. 그래도 당신의 진가는 변하지 않았어요. 존슨이 청중들에게 말해요. Sometimes we judge people by their appearance, but true value lies within.
때로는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내면에 있습니다.
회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기립박수를 쳐요. 신성그룹 회장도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쳐요. 정말 놀랍군요. 이런 분이 계셨다니. 박 본부장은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아까 그렇게 모욕했던 사람이 이런 대단한 분이었다니요. 직원들이 박 본부장을 쳐다봐요. 본부장님이 저 어르신한테 너무했어요. 노숙자라고 무시했는데. 박 본부장은 자리를 뜨고 싶어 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서 있어야 해요. 행사가 끝나고 존슨이 김정수를 따로 불러요. 정수 씨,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솔직히 말하면 노숙 생활을 하고 있어요.
존슨이 깜짝 놀라요. 그럴 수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사업 실패 후 모든 걸 잃었어요. 가족도 떠났고요.
정말 죄송해요. 제가 몰랐네요. 존슨이 진지하게 말해요. 앞으로 제가 도와드릴게요. 당신은 제 은인이니까요.
고맙지만 괜찮아요.
아니에요. 안 그래도 우리 회사에서 한국 지사장을 찾고 있었어요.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김정수는 망설여요.
제가 지금 상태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보니까 실력은 그대로시더군요. 신성그룹 회장도 다가와요. 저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대한건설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데 원래 주인분께 양보해 드려야겠어요. 김정수가 손을 저어요.
아니에요. 그냥 쓰세요.
그럴 수는 없죠. 대신 우리가 파트너가 되면 어떨까요? 기자들이 몰려와요. 어르신, 오늘 정말 대단하셨어요. 인터뷰 좀 해주세요. 김정수는 어리둥절해요. 아침에는 쫓겨다니던 노숙자였는데 저녁에는 모든 사람이 존경하는 인물이 되었거든요.
다음 날 신문에는 큰 기사가 나와요. 거리의 기적, 노숙자에서 영웅으로. 김정수는 여전히 쉼터에서 생활해요. 하지만 사람들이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르신, 어제 행사 정말 대단하셨어요. 신문 봤어요. 정말 자랑스러워요. 김정수는 미소를 지어요.
고맙습니다.
존슨이 약속한 대로 새로운 일자리를 제안해요. 신성그룹에서도 동반자가 되자고 해요. 김정수는 깊이 생각해봐요. 다시 사업 세계로 돌아갈 준비가 되었나요?
천천히 생각해 보겠어요.
네, 언제든 준비되면 연락하세요. 일주일 후 김정수는 존슨의 제안을 받아들여요. 새로운 사무실에서 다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첫 출근 날 깔끔한 정장을 입고 사무실에 나타나요. 김 사장님 환영합니다. 직원들이 인사해요. 이제 다들 그를 존경하거든요. 박 본부장은 결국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그가 김정수를 모욕한 일이 알려져서요. 김정수가 새 사무실 창가에 서서 거리를 내려다봐요. 저 밑에 여전히 노숙자들이 있어요. 이제 제가 도와드릴 차례군요. 김정수는 노숙자 지원 사업을 시작해요. 누구보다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거든요.
사람은 겉모습으로 판단할 게 아니에요.
직원들에게 늘 하는 말이에요. 존슨이 한국을 다시 방문했을 때 김정수를 만나요. 요즘 어떠세요?
다시 살아가고 있어요. 당신 덕분이에요.
아니에요. 원래 가지고 계신 능력이에요. 김정수는 거리를 걸으며 생각해요. 사람들이 이제는 고개를 숙여 인사해요. 한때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진짜 중요한 건 사라지지 않았어요. 실력도 인품도 경험도 그대로 있었거든요.
힘든 시간이었지만 의미 있는 경험이었어요.
김정수는 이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섰으니까요. 그날의 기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30년간 쌓아온 실력과 인품이 만들어낸 필연이었죠. 김정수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다짐해요.
오늘도 최선을 다하자.
거리의 기적은 끝났지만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어요.